그러면 한번 깨러 가보자. 어? 이건가? 오. 고로스 동굴기지. 젠장, 도를 못하. 아, 아, 이게 결계구나. 이걸 해제했다는 거구나. 아, 잠깐만.
ブラッドギア、積極的に参ります。踏み込んで。
온 김에 젠장. 왜 이렇게 많아?
やっ、なんです
아이씨, 풀렸네.
なかなかこやつやりそうだぞ。
あらあら、メンテナンス。
のようなざま坊には見せられん。
ポーカーアーツを使っ。
어. 어때? 세자말가 있는 area에 침입하는 건 성공했어? 배리어가 펼쳐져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고? 듣고 보니 내가 있었을 때도 그런 방범, 방범 장치가 있었어. 세 개의 열쇠를 찾아줘. 데피니아와 마르사드가 각각 분담해서 관리 중이야. 적이 침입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을 테니 근처에 방치해두었을지도 몰라. 아무튼 세 개를 모으면 그녀들이 사는 곳으로 도달할 수 있을 거야. 할게. 음... 아, 저기 빨간 거 있다. 저런 거 먹, 주워서 먹어야 되나 보다.
やっやっ、
아우! 까비.
あらあら、はっやっあら、はっやっ、
어?
シャドウランナー、ブラッドギア。
일단 하나 찾았어.
ブラッドギア、シャドウランナー、オーラアーツで力を高めて畳みかけて。あら
됐다. 언로키 삼.
あら、
아, 몬스터를 처치해야 된대. 아, 이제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ブラッドギア、いい高揚感ですわ。これなら私のオーバークロックです。
ラッシュポイント。
バカボーカー、情熱的に参りましたよ。
流星拳。
バスイマー叩き切りますわ。
我なくもやるぞ。ファーストダウン。
ソースですわね。メンテナンス、努力は報われますか。
我が心、ここに極まれり。
今すごく必要ですね。
や
腕の見れどに
これ以上
がよく見える。
程遠い。
許さない。
射撃アーツで撃ち抜くぞ。
お疲れ様でした。
아이씨, 이거였네. 개 같은 거 잡아야 되는 게 어딨어. 자, 다 먹었으니까. 저게 이제, 오, 그냥 쑥 하고 통과되네. 오, 좋아, 좋아. 갑자기 어그로 열리는 거 아니겠지? 개 무섭네. 그래서 한번 쉬고 가자.
あ ら。
겨우 왔다, 겨우 왔어. 아, 힘들었다. 어쩐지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니 저희 성에 가축이 숨어들었군요. 그건 그렇고 언니, 이 가축 아무래도 어머니를 납치한 녀석 같은데요? 겁도 없이 여기까지 왔네. 혼나는 게 소원인가 봐. 그렇군요. 역시 저희의 종복이자 도구로 쓰이기 위해서 태어난 생명. 죄값을 치르러 오더니 기특한 마음가짐입니다. 오늘은 그 마음을 봐서 저희가 특별히 저희가 죽여드리죠. 준비됐나요? 빠르게 처리하죠. 곧 차 마실 시간이니까요. 강심 먹기 전에 준비 운동인 거지. 어디 날 뛰어볼까? 자, 갑니다. 하등생물로 태어난 걸 후회하면서 사라지세요.
見つかったみたい。
ここは飛び道具で牽制する。
はい。これでいい
技が通った。格闘アーツの
よろしくて。
打撃アーツで追い打ちだ。
今切りますわ。
途切れさせずに行く。
あるのんびり一撃。格闘戦お願いしますわ。
してくれるわ。攻撃必殺食らうない。
まだですわ。次の敵に組み込んで。ブラストギア、クロスリロード、シャドウランナー。
ブラッシュブラスト。
너무 약한데? 할리에스, 주다, 대답하세요. 동생의 목소리가 들리지가 않아. 그래, 더욱 강력한 힘으로 조교하면 그만이에요. 저희는 줄곧 그런 식으로 쓰레기 같은 외계인을 이용해왔잖아요? 이번엔 또 분명 잘 될 거예요. 도망간다. 이 자식 어딜 도망가? 왜 안 열려?
あら。
저희는 포르튠 어머니와 함께 다양한 행성의 하등 생물을 지배해왔어요. 이는 곧 우주의 섭리이고 가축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행복한 삶 아닌가요? 근데 이런 간단한 진리를 당신들은 어째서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평등이라는 건 이 세상에 먼지만큼도 존재하지 않아요. 맞긴 해. 우주의 섭리를 가르쳐드리죠. 당신들은 미래의 영겁 절대적 약자입니다.
かかってこいデカブツ。
ブラッドギア、積極的に参ります。踏み込んで、ゴーストウォーカー、私の精一杯ありましたわ。さらに踏み込んで
接近戦での腕の見せ所よ。ラッシュカウント。
ゴーストウォーカー、
インフェクトブラスト。
刺激あるのみですの。
でもいけるぞ。
掃除が必要です。
いい一撃、格闘戦お願いしますわ。
そうさせられるとは不覚。
아이, 자꾸 넘어뜨려.
ぶちのめしてくれるわ。
열받게.
ノワールバタフライ、見たみたいです。ギア、今なら仕掛けましょう。ギア、助かりますわ。
ライトアップ。この勢い、ワードトリガー。
ブラッドエッジ、クロスリロード、スラッシュ、叩き切りますわ。
流星輪舞。アークができた。
払いますですわね。
ここは射撃アーツだな。
外さなくてよ。
掃除が必要ですわね。
ブラッドギア、
サイドワインダー。
強化立て直せます。
아, 왜 오라가 자꾸 사라지냐.
ハブソーバースキー。
미치겠네.
弱気は禁物。
マテリアルファースト。
ここは切り込むべきですわ。
아, 이게 다운될 때 스킬을 뺏긴다, 내가.
これが 私の精一杯です。
射撃アーツで追い打ちだ。
バックスラッシュ。
ラッシュカウント。
傷では今のまだ倒れはしない。
燃えてきたわ。テンションを上げるぞ。かかってこいデカブツ。
なんです
仕掛けますわ。続けて接近戦よ。
ぶちのめしてくれるわ。
아, 뭔데.
グラビティブラスとさせられるとはができた。ここは射撃アーツだな。
ノワールバタフライ、ブラッドギア、かなり気のブラッドエローラーって力を込めて畳みかけて、
流星剣。流星輪舞。
ハブソーバーに助かりますわ。
マテリアルインフェクトブラスト。
掃除が必要ですわね。
ここは射撃アーツだな。
私の本領お見せいたしますわ。
弱気は禁物。
ここは切り込むべきですわ。
接近戦での腕の見せ所よ。
掃除が必要ですわね。
流星剣ライトアップ。
感謝いたします。
ブラッシュブラスト。
よろしくて、そんな刺激あるのみですの。
掃除が必要ですわね。
これが私の精一杯。ブラッドギア、強化アーツしっかりしてみますわよ。
ラッシュカウント。サイドワインダー。
まだまだつなぎますわ。ええ、クロスリロード、デュエルゾーン、ゴーストウォーカー、ゴーストウォーカー、ギア、ブラッドエローラーって力を込めて畳みかけて、
アークホーン。マテリアルファースト。アードトリガー。
刺激あるのみですの。
掃除が必要ですわね。
メンテナンス、スラッシュ、叩き切りますわ。
ラッシュカウント。
刺激あるのみ、いい一撃。格闘戦お願いしますわ。
私の
刺激
ノワールあるのみですの。
掃除が必要ですわね。
食らうがいい。
叩き切りますわ。ゴーストウォーカー、バッククラッシュ。
強化
刺激あるのみですの。
제발 죽어!
掃除頑張りましょうね。
아, 진짜 개빡세다. 체력이 사십삼만이야. 이럴 리가 없는데 하등 생물 따위에게 이렇게. 우리는 절대적 지배자, 그것이 우리 우주의 섭리라고 어머니께 말씀하셨어. 호르튼 어머니, 제발 저희를 구해주세요. 호르튼은 이제 바보가 됐다고. 어딜 가? 아직 퀘스트가 안 끝났다고? 와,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돌 타고 있자. 이젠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보죠. 분명 저희는 당신을 속이고 수많은 목숨을 빼앗았어요. 하지만 그것이 저희의 사명이에요. 한정적인 우주에서 생명을 선별하는 건 상위 생명체의 책무니까요. 나약하고 우둔하고 오만한 가축. 정말 지구인이 저희 같은 우수한 생명을 제거하면서까지 생존의 가치가 있다 생각하나요? 우열 같은 건 없어, 친구야. 어리석네요. 그래서 당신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번에야말로 저희의 힘으로 당신들의 생명의 가치를 알려드리죠. 또 싸워? 지긋지긋하다, 친구야.
見つかったみたい。
このろく連これでどうです。
気合を入れてやる。
に参ります。踏み込んで。
気合を入れてやる。
これが私の精一杯。
そうだ
これで耐えてみせますわ。
そうだ。
もうこれで耐えてみせますわ。
外さぬよ。
降りた方が良さそうですわね。
これが強化のボタン。
良い一撃が入った。
ゴーストウォーカー。
格闘アーツで攻めろ。
これが強化のボタン。
打ちのめしてくれるわ。技が通った。
ブラッドエッジ、ブラッドギア、ブラッドギア。
格闘アーツの後期。打ちのめしてくれるわ。
これでどうです？覚悟は良くて。
気が気持ち。
ここは包み込むべきですわ。
気合を入れてやる。
掃除が必要ですわね。
戦での腕の見せ所よ。
クロスリロード。
気合を入れてやる。
よろしくて。これ
油断は外さぬよ。強化させてもらおう。
刺激あるのみですの。
油断はせん。
ブラッドギア、クロスリロード。
強化させてもらおう。ポカーって絶世を跳ね返すのだ。
キス
これが強化のボタン。
叩き切りますわ。
딜 들어오냐 너.
ゴーストウォーカー、
そうだ。
クロスリロード。刺激あるのみですの。
掃除が必要です。
気合を入れてやる。
いい一撃。えい、作戦お願いしますわ。
気合を入れてやる。油断はせん。
ブラッドエッジ、クロスリロード。
強化させてもらおう。
バック
油断はせん。
これが強化のボタン。
クラッシュ。叩き切りますわ。
強化させてもらおう。
刺激あるのみですの。
掃除が必要ですわね。これが強化のボタン。
まだですわ。次の敵に踏み込んで。
뭐야?
あら。
해치웠나. 아, 진짜 힘들었다 퀘스트.
あら。
これで終わりか。
계속 머릿속에 들려, 들리던 목소리가 완전히 멎었어. 전부 끝난 거지? 이로써 모두가 엄마와 그녀들이 만들어낸 광기로부터 해방된 거야. 앞으로는 모두 주변에 있는 자들과 동화하면서 조용히 살아가겠지. 지금까지 고마웠어. 나 같은 걸 이렇게 헌신적으로 도와줄 줄은 몰랐어. 이걸 받아줘. 내 최소한의 성의야. 진짜 최소한으로만 줬네, 이 친구. 코르트는 인격이 변했고 데피냐 세자매는 괴멸했다. 이것으로 에리오도 엄마와 조용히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모습이 바뀌더라도 난 이 도시 어딘가에 있을 거야. 다음에 어딘가에서 또 만나자. 이대로 영영 헤어지는 거 싫으니까. 모습이 바뀌어? 아, 얘네 변신하는 애들이지. 함부로 건드리지 마세요. 저는 우주를 지배... 아, 뭐 하는 겁니까? 당신 이제 왕이 아니야. 그냥 말 많은 구체일 뿐이지. 그 사실을 천천히 가, 가르쳐줄게. 이건 인권, 인권 침해라고요. 어쩜 이렇게 극악무도하죠? 대체 부모가 <laughs> 교육을 어떻게 한 거지? 너가 부모잖아, 이 자식아. 레전드 진짜야? 아, 미아 여기 나와? 진짜 어지럽다. 어이, 저기요. 여보세요. 젤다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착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요. 도와주세요. 야야, 나 진짜 너무 힘들다. 대답이 돌아와서 드디어 왔다. 죄송해요. 굉장히 바쁘실 테고 수상한 상황이라는 건 아는데요. 사람 하나 돕는다고 생각하고 이야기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까놓고 말하면 지금 상당히 난감하거든요. 부탁드려요. 제 인생은 여기, 이대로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라? 그 목소리는 선배인가요? 말도 안 돼, 진짜 선배다. 그건 운명일 거예요. 이런 위기 상황에 처한 게, 처한 제 앞에 나타난 게 선배라니. 그렇다니까요. 보시는 대로 상당히 위기 상황이에요. 이 대륙으로 건너와서 처음에 힘차게 조사도 진행했는데 왠지 저도 모르는 사이에 <laughs> 위험한 에리어에 들, 들어온 모양이라 순식간에 돌도 파괴되고 잡히고 말았다고나 할까요? 그 후에는 뭔지 모르겠는 외계인에게 이런저런 일을 정말이지 입에 담기조차 무섭고 부끄러운, 부끄럽기도 한 실험을 계속 당했어요. 실험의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거나 선배에게 그런 취향이 있다면 이야기 못할 것도 없지만. 어, 얘기해줘. 나 궁금해. 아무튼 그런 경위를 거쳐서 지금 이런 곳에 갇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파란 슈트를 입은 외계인이 저를 계속 감시하는 것 같으니 그 녀석이 열쇠 같은 걸 갖고 있을 거예요. 부탁이에요, 선배. 파란 슈트를 입은 외계인에게 열쇠를 빼앗아서 저를 구해주세요. 부탁드려요. 오네가이시마스. 미아의 최후.
やっやっ。
점 몇, 열 개. 어라, 그러니까. 아, 맞다. 선배군요. 뭐야, 이런 곳에 무슨 일이세요? 저는 말인가요? 그니까 조사를 계속하고 있어요. 제가 잡혀 있었다고요? 선배도 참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로 여기 있는데 무슨 복잡한 함정이라도 걸린 거 아니에요? 의심해. 애초에 어째서 제가 이런 곳에 왔냐고요? 갑작스러운 질문이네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돈 때문이에요. 블레이드 지망생이니까 당연하잖아요. 미아는 그런 속물이 아니야. 저는 호기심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호기심에 미쳐있는 놈이라고. 낯을 가리고 믿을 수 있는 건 돈뿐이랄까? 낯을 가린다고 얘가? 그래서 보물을 많다는 니 데리고 눈여겨본 거예요. 잡혀있는 상태니까 이미 물 건너갔죠. 아까 자유로운 상태라며. 반성합니다. 왜 그래요? 갑자기 심각한 얼굴을 하고? 뭔가 제 캐릭터랑 안 맞는 말을 했나요? <laughs> 자, 맞아야겠지? 너가 진짜 미아여도 좀 맞아야 돼. 무기까지 꺼내서 싸울 태세로. 선배 저예요. 귀여운 후배라고요. 왜 전투 태세를 풀어주지 않는 건가요? 엉망진창이에요. 열받아요. 너보다 툭하놓고 짜증나. 이런 말투는 나답지 않을, 않았으려나? 인격 복제가 아직 완벽하지 않았던 건가? 뭐야, 데피니아 이름도 없어. 하나 지어주지 왜.
見つかったみたい。
해한네.
射撃で先制を打ちます。
ラッシュカウント。フ
トモカーついて。
見ててください。天才の銃撃を。
ァーストダウン。
シャドウランナー払います。
シールドウォール。
助かりますわ。
サイドワインダー。
覚悟はよくて。
耐えられますか？
ノワールが切りますわ。
エリートデコイシ
意義あるのみです。一撃白鳥戦お願いしますわ。
してくれるわ。
ールドビート。
ロスリロード。
ライトアップ。
助かりますわ。
ができた。
ラストギアゴーストウォーカー。
ここは射撃アーツだな。
バックスプラッ上出来ですわ。
こんなものか。先を急ごう。
좋아, 열쇠 얻었다. 미아야, 힘들었다 진짜. 이거부터 열게. 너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
はあ。
살았다. 정말 밖에 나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실험에 이런저런 일을 당한 후였는데 선배가 오지 않았다면 저는 또 어떤 일을 당했을지. 아무튼 전 엔엘에이에 돌아가서 월터 교관님에게 보고해야 해요. 이런저런 일을 당해서 실험에 관해서 별로 보고하고 싶지 않지만 돌을 한 대 망가뜨려 버렸으니 그런 거 따질 때는 아니겠죠? 그거 멋대로 빌려온 녀석이기도 하고. 역시 저 나름 블레이드 수습생이니까요. <laughs> 엔엘에이 위협이 되는 건 그냥 둘 수 없어요. 그야 저 혼자 쳐들어가서 조직 한두 개쯤은 가볍게 섬멸시킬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건 앞으로의 과제인 걸로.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은 교관에게 보고하기, 이게 틀림없어요. 그런 고로 선배 이미 도움을 받, 이미 받았지만 또 부탁이 있는데요. 저 엔엘에이까지 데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장비고 뭐고 다 뺏겨서 맨몸이나 마찬가지인데다가 이 대륙을 안전하게 이동할 자신도 없어져서 민폐 끼친 김에 부탁해도 돼요? 제발요. 귀여운 후배를 위해서라 생각하고. 뭐 새삼스럽게. 아, 드디어. 미아 드디어. 너무 힘들어. 아, 뭐야, 밀턴데? 너희는 뭐냐? 나한테 무슨 볼일 있나? 너 혹시 미아냐? 아, 하하, 안녕하세요, 월터 교관님. 오랜만이군. 대륙을 거- 건넜다는 보고는 들었는데. 근데 그 뭐냐? 조금 냄새가 나는군. 자신의 상태를 신경 쓰지 않고 보고부터 하러 온 건 칭찬해주고 싶지만. 네? 제, 죄송해요. 잡혀있는 동안 전혀 씻지 못했더니. 처음엔 괴로웠지만 어느새 짐승 같은 제 냄새에 익숙해져 버려서 교관님의 앞에선 부하로서 아니 사람으로서 아니 그 무명이로서 전 뭔가 잃어버렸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경험을 쌓은 모양이군. 진흙을 뒤집었을 배짱도 생긴 것 같고 얼굴도 이전과는 다르게 보여. 그런가요? 여행담은 꼭 들어보고 싶은, 싶군. 연구를 거듭해온 대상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 말이지. 교관님, 거기에 관해서는 나중에 리포트 제출할게요. 그 밖에 재밌는 이야기는 다음에라도 직접 들려드릴게요. 그 전에 무엇보다 먼저 보고해야 <laughs> 되는, 되는 게 있어요. 돌 뽀개 먹은 거? 어디 들어보지.
제가 잡혀있던 곳은 그로우스 중에서 특히 스파이 활동을 하는 외계인의 근거지였는데 특수한 기술이나 다른 종족의 겉모습을 복제하고 또 성격이나 말투 등 구체적인 개인의 개성까지 모방할 수 있어요. 겉모습을 복제하는 건 어디까지나 광학적인 위장 같은 거라서 몸을 건드리면 본체 자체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짜 모습임을 바로 들키게 돼요. 그리고 성격, 성격 등을 복제하는 것도 패턴을 시스템적으로 재현하는 것뿐이라 성격이나 말투, 생활 패턴 같은 입수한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재현성은 높아지지만 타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엄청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모두 입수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얻은 정보 범위 안에서 인격을 유추하고 가짜로 만들어진 그 인격을 판단으로 부족한 정보를 보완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힘들어. 그렇군. 생물적인 의미에서 성질을 복제하는 것과 그 인물에 행세하는 건 어디까지나 별개라는 건가? 맞아요. 즉 그들의 변신 능력이라는 건 위협적이지만 직접 접촉하거나 인격의 허술함을 가- 간파하는 등 꿰뚫어 볼 방법은 많을 거라 생각돼요. 저도 저를 잘 아는 사람 덕분에 가짜와 바뀌는 걸 방지할 수 있었어요. 그렇구나. 좋은 친구를 가졌구나. 친구가 아니고 선배예요. <laughs> 그거나 그거나. 이것도 칼같이 지키네. 큰 공을 세웠구나. 네가 가져다 준 정보는 다른 블레이드들이 가져오지 못한 정보다. 어? 그래? 내가 몇 번 말해주지 않았나? 엔엘에이 방위에도 도움이 될 굉장히 유익한 정보다. 자랑스러워해도 좋아. 아니에요. 전 선배가 있었으니까. 상부에 보고하겠다. 너 따라와. 정보를 가져온 상이다. 블레이드 추천해주지. 아, 네. 저 선배 덕분에 뭔가 길이 열린 것 같아요. 다음에 같이 일해요. 같은 블레이드로서 약속이에요. 무조건 절대로 같이 가는 거예요. 와, 너무 힘들어. 무사히 엔엘에이로 귀환한 미아 블레이드가 되도록 추천받은 것 같다. 와, 진짜 레전드. 드디어 한 사람 몫을 하게 된 블레이드 수습생. 어찌어찌 수많은 시련을 극복해온 행운과 강심장의 소유자. 다음 목표는 선배와 같은 팀이 되어 활약하는 것. 진짜 쉽지 않았다. 마침 세리카가 졸업했네. 세리카 자리에 넣고 키우자. 그리고 즉시 미아의 효행퀘 추가. 아니 이거 다 언제 찍어?